안녕하십니까. 코로나로 전 세계가 힘들었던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며 의료진과 방역단체, 그 외 노력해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힘들었던 기억은 다 털어버리시고 이천이십일 년 새해에는 여러분 가정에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동안 고산철학관을 성원해 주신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보답하고자 신축년 새해 띠별 운세를 유튜브에 올려드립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본인 띠와 주변분 띠도 한번 보면서 새해 계획을 세우시면 더욱 보탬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신년 운세를 보기 전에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우선 사주는 태어난 년, 월, 일, 시 이 네 가지가 다 있어야 정확히 운세를 볼 수 있습니다. 신년 운세는 띠, 즉 십이간지만 보고 공통된 전반적인 것을 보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고 참고로만 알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사주는 음력이 기본입니다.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본인 운세를 알고 싶으면 적어도 오십 년 이상의 역사와 경험을 가진 전문가에게 상담하시기를 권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소띠 연운 소띠 이천이십일 년 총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녀 공통운으로서 소는 큰 일을 하기 때문에 기대는 큽니다. 에, 큰 것보다는 적더라도 쉬지 말고 부지런히 움직이면 안정감이 있을 것입니다. 지금보다 어려울 때를 생각하시고 소득이 적더라도 게을리하지 말고 열심히 노력하면 오히려 더 좋습니다. 올해 전반기가 왕성하겠습니다. 옛날에 잘 나가던 것은 잊어버려야 하겠습니다. 과거보다 지금 현실이 더 중요하므로 무조건 열심히 해야겠습니다. 참을 인자를 생각하면 그것이 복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사업운입니다. 부지런하고 착하고 고집이 셉니다. 부지런히 일하고 다니지만 큰 소득 없이 몸만 고달프겠습니다. 약원 척 하다가 헛일이 많으니 특히 조심하여야 하겠습니다. 올해는 귀신도 만나고 기쁜 소식도 듣겠습니다. 사업 시작, 투자, 확장을 해도 길하겠습니다. 모든 것이 결정나는 올해입니다. 관재, 부설 이런 때는 증권, 개, 보증 이런 거 쓰지 마시고 좋은 일하고 빰 맞을 수가 있습니다. 좋은 때라도 돌다리도 두들겨 보면서 진행하셔야겠습니다. 남의 일에 참견하지 마세요. 또 동분서주하겠습니다. 무엇이든 결정은 되나 매사 침착게 하고 경거망동하면 패가 망신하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직장운입니다. 에, 월급쟁이가 많고 교직, 학자, 서비스 업종, 기능직 공무원, 관리직, 연구직, 유통, 관광, 금융, 부동산 등이 좋겠습니다.
아, 동분서주할 한 해입니다. 양보하는 것이 미덕이니 오히려 도움이 되겠습니다. 귀인이 생기고 승진, 진급, 명예운이 좋겠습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기쁜 소식도 있고 어, 길운입니다. 옛날 것을 지키는 것도 실패의 예방이 될 수 있습니다. 기쁜 소식이 있습니다. 하지만 활동이 정지된 상태로 사표, 퇴직, 자천수가 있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결정을 내리면 결론은 좋은 쪽으로 이루어지겠습니다. 다음은 건강운입니다. 피순환, 신경질환, 빈혈, 냉, 신장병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앓고 있는 환자는 북방, 서방, 서남간방의 약을 써야겠습니다. 환자는 북방, 서방, 서남간방에서 좋은 의사를 또 만나겠습니다. 올해 병이 생기면 남쪽 또는 젊은 남자 한의원에 가서 한약을 쓰면 특히 잘 듣겠습니다. 병원에 가서도 잘 안 나으면 이런 때는 부적이나 비방도 잘 맞습니다. 어, 식구가 늘거나 줄어들 수도 있겠습니다. 음, 그 중에서 노환이 나면 좀 어렵겠습니다. 남자는 이월, 사월, 시월에 조심을 하고 여자는 사월, 시월, 십이월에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건강에 대해서는 올해는 비방을 쓰면 음, 좋겠습니다. 음, 애정은 되겠습니다. 부지런히 다니다 보니 몸이 힘들겠습니다. 남녀 간에 증권, 개, 보증 쓰지 마세요. 어, 관재, 구슬, 교통사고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에, 미성년자는 이성을 조심하세요. 어, 가출 우려가 있습니다.
아, 승진, 합격 등 아, 집안에 기쁜 소식이 있고 기다리던 귀인도 나타나는 기운입니다. 동서남북에 운이 활짝 열렸습니다. 합격운, 취업운, 문서운, 경사수, 이사수, 매매수, 계약운, 사업운, 인연운, 결혼운이 들어오고 산모는 귀한 자녀 출산할 수 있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동쪽에 찾아가면 귀인이 도움을 주겠습니다. 에, 좋은 운이라 그렇다고 경거망동은 금물입니다. 침착하고 확인하며 결정을 하셔야겠습니다. 에, 지금까지 고산철학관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 소띠 운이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에, 아무쪼록 여러분들 앞날에 행복과 평화와 지혜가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